요거 이제 잘 모르시는데 드셔보니까 또 역시 냄새가 나. 아, 이거 잘 씻었는데, 피거품도 잘 제거했는데, 간도 적절히 잘 됐는데 왜 냄새 날까? 왜냐하면은 고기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학 다녀온 족발집 사장 위풍당당족발 정재동입니다. 오늘은 고기 삶는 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초보 사장님들이나 주부님들이 고기 삶으면 냄새 날 때 있으시죠? 그래서 된장도 넣으시고 커피도 넣으시고 향신료나 한약재 이렇게 넣으셔서 삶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도 맛이 산뜻하지 않고 뭔가 부족한 그런 때가 많으셨을 겁니다. 냄새가 난다고 해서 커피 넣거나 된장 넣거나 향신료, 한약재 이런 거를 많이 넣으시는데 고기가 따뜻할 때는 괜찮습니다. 식은 고기를 먹게 되면은 원래 고기에서 나는 냄새, 된장 냄새, 한약재 냄새 이런 식으로 입안에 냄새가 가득하게 나기 때문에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민하시는 그 부분들을 아주 깨끗하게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고기를 삶을 때 어떻게 해야지만 냄새가 나지 않나? 냄새 나는 원인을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고기를 깨끗하게 안 씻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제일 많이 수육으로 드시는 삼겹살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겹살 사오시면은 잘라서 오셔가지고 물에 씻으신 다음에 키친타올에 툭툭 털어가지고 물에 넣고 삶으시죠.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냄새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고기를 도마 위에 올려 놓으시고 지방이나 껍데기 있는 부분 위에 거기를 칼로 이렇게 살살 긁어 보시면은 찌꺼기하고 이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대충 물에 씻으시고 타올로 툭툭 닦으셔가지고 삶으시니까 당연히 냄새가 나겠죠. 삼겹살에 기본적으로 이물질이 많이 있고 오돌뼈 있기 때문에 뼈가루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깨끗하게 세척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예를 좀 들어드리면은 공중목욕탕 생각하시면 아주 이해가 쉽습니다. 공중목욕탕에 뜨뜻한 물 있죠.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들어가서 있게 되면은 물 표면 위에 때도 뜨고 사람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들이 둥둥 떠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도 똑같이 그 피부에 때랑 이게 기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거하지 않으시고 냄비에 넣고 물을 담고 이렇게 가열하시면은 피부에 그 때들이 불어가지고 표면 위에 둥둥 뜨게 됩니다. 그 고기를 그대로 그렇게 삶으시는 거는 목욕탕에 그 때 가득한 그 국물 퍼가지고 고기 삶으실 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끔찍하죠? 그러면 당연히 냄새가 나는데 이때까지 고기를 그렇게 삶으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기 사오시면 일단은 껍질이나 지방 부위를 도마 위에 놓고 칼로 살살 긁어가지고 다 제거하시고 따뜻한 온수에 그냥 손 씻듯이 깨끗하게 그냥 씻어내면 그게 끝입니다.
요까지만 하셔도 80%는 성공하셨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두 번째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 아시는 것 같지만 요거 포인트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인데, 핏물 거품을 제때 그 뜨는 순간에 제대로 제거를 안 하시기 때문입니다. 된장을 끓이든 고기를 삶든 위에 이렇게 거품 막 뜨고 이물질 뜨는 거는 제거를 다들 잘 하시잖아요. 그거는 대부분 다 잘 아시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은 요것들이 딱 뜨는 순간에 제거 안 하면 가라앉아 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딱 뜨는 순간에 발견을 못 하시고 가라앉아 갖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물질이 없구나, 거품이 없구나. 사실상 눈에 안 보이는 거품이지 이미 떠 있었는데 제거하는 타이밍을 놓치시고 피거품들이 이물질들이 고기하고 그 국물 속에서 가라앉은 상태에서 1시간 정도 혹은 뭐 40, 50분 정도 가열하시거든요. 건져냈는데 결과물은 피냄새가 나는 그런 경우입니다. 이때는 뭐 향신료 넣으시고 커피 넣으시고 된장 넣으셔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목욕탕 국물에다가 피 풀어가지고 고기 삶으신 맛이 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이해가 쉽죠. 절대로 절대로 하시면 <laughs> 안 되는 상황입니다. 끔찍하죠. 세 번째 경우에는 고기의 간이 조금 싱거울 때입니다. 좋은 고기라 해도 육즙에서 나오는 육향이 있습니다. 간이 싱거울 때는 이게 육향이 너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럼 예민하신 분들은 이 육향이 육즙에 맛있는 고기 맛인데도 불구하고 육향이 너무 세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것을 고기 냄새로 느끼시거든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설렁탕이나 곰탕이나 머리국밥이나 간을 해서 나오는 거 말고 그냥 맑은 진한 그 곰탕들을 드셨을 때 어떻습니까? 그냥 심심하면서도 맛이 있죠. 근데 이제 그 맛이 있는 가운데서도 뼈에서 우린 맛이나 고기에서 우러나는 맛이 조금 진하게 올라옵니다. 그렇지만 거기다가 소금을 조금만 더 가미하셔서 드셔보시면은 육향도 살짝 죽으면서 훨씬 맛있고 육즙이 굉장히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소금을 넣어서 드실 때랑 안 넣어서 드실 때랑 완전히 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식육점이나 마트에서 좋은 고기 사오셨을 거고 그 고기를 신선하게 이렇게 다 조리 과정 거쳐서 삶으셨는데도 아 왠지 모르게 이거 약간 좀 냄새가 진하다, 그때는 간이 싱거운 겁니다. 간만 제대로 딱 맞춰갖고 해주시면은 훨씬 고기 맛도 좋고 지방도 고기 맛에 이제 소금이 더해진다면은 조금 더 고소한 맛이 올라오거든요. 네 번째로 요거 이제 잘 모르시는데 고기가 삶아졌다고 해갖고 건졌습니다. 근데 딱 드셔보니까 또 역시 냄새가 나. 아 이거 잘 씻었는데 피거품도 잘 제거했는데 간도 적절히 잘 됐는데 왜 냄새 날까? 그런 경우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고기가 뜸이 덜 들어서 그렇습니다. 전기밥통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사에서 뜸으로 넘어가면서 보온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보면은 뜸이 들고 난 다음에 뚜껑 열어갖고 밥을 먹어보면은 취사에서 뜸 넘어갈라 하는 그 직전에 드셨을 때랑 뜸이 잘 들었을 때랑은 차이가 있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다, 못 먹는다, 혹은 생쌀인가 밥인가, 이거는 거의 구분이 없습니다. 근데 분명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 뭐냐 하면은 냄새를 맡아보시면은 밥 냄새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그냥 쌀이 익었다가 아니고 향이 좋구나, 밥 내음이 정말 좋구나, 이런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기도 똑같습니다. 건져가지고 잘라봤는데 단면에 핏기는 없어. 비계도 이렇게 보면 뭐 익은 것 같아. 그렇지만 또 먹어봤을 때는 왠지 고기에 냄새가 난다. 고기가 뜸이 덜 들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삶으신 국물에다가 한 5분 10분 더 이렇게 그냥 담가 놓으시면 그냥 해결됩니다. 이미 건졌다, 국물 버렸다, 이런 경우에는 뚜껑 덮어 놓으시고 아니면 비닐에 이렇게 싸가지고 뜸만 한 10분 15분 들이시잖아요. 그러면은 앞에서 나는 비린내도 없어지고 비계도 고소한 맛으로 바뀌고 육향도 피냄새는 없지만 설익은 그런 맛도 없어지고 전체적으로 고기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고기에 냄새가 좀 난다, 피도 제거 잘했고 세척도 잘했고 간도 잘 맞는데 왠지 모르게 조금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맛있는 냄새가 안 나, 이럴 때는 그냥 뜸만 조금 더 들이시면 밥에서 고소한 냄새가 나듯이 고기에서도 아주 좋은 잘 익은 냄새와 이게 지방에서 잘 익은 그 고소한 냄새를 맡으시고 고기를 잘 삶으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 드리면은 고기에서 냄새가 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세척을 잘 안 하신다. 때가 있는 그대로 삶으시니까 냄새가 난다. 두 번째, 고기에서 핏물이 이렇게 올라와서 거품이 되는데 그것을 제거하는 건 알고 계시지만 제때 가라앉기 전에 반드시 제거를 하셔야 된다 하는. 세 번째, 고기에 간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육향이 조금 심하게 올라와서 이것을 고기 냄새로 느끼시는 경우다. 네 번째는 고기가 뜸이 덜 들어서 좋은 고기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덜 익히시거나 조금 뜸이 덜 들었기 때문에 냄새가 난다. 요거 네 가지만 주의하셔서 고기를 삶으신다 하면은 위풍당당 족발 사장보다 고기를 맛있게 잘 삶으실 수 있다. 지금 마트 가셔가지고 요거 네 가지 생각하시면서 좋은 고기 사셔가지고 당장 한번 삶아 보시기 바랍니다. 실패 없이 잘 삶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